속이 더부룩할 때 습관처럼 마시는 콜라 한 잔, 그 순간의 시원함이 당신의 위와 식도를 망가뜨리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아시나요? 속 쓰릴 때 피해야 할 위험한 습관. 평소 소화불량이나 속 쓰림이 잦다면 무심코 했던 습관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많은 사람이 찾는 탄산음료는 일시적인 도움만 줄 뿐 결국 식도 괄약근을 약화시켜 위산 역류를 유발하며 소화장애를 악화시킵니다. 위장 장애가 있다면 탄산음료 대신 매실차나 허브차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공복에 마시는 커피는 카페인 때문에 위산 분비를 촉진해 위벽을 자극하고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속 쓰릴 때 우유를 마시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우유 속 칼슘과 단백질이 오히려 위산 분비를 늘려 증상을 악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따뜻한 물이나 양배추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물에 밥 말아 먹기는 침에 의한 소화 과정을 줄이고 위산 소화액을 희석시켜 소화를 방해하며 술을 깨려고 일부러 구토하는 습관은 위장과 식도를 크게 손상시키고 위염과 위궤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잘못된 습관을 버리고 위 건강을 지켜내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